안녕하세요. 하나님의 평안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큐티할 말씀은 예레미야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마크 왈드만과 앤드류 뉴벅이라는 두 정신과 의사는 말이 뇌를 바꿀 수 있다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들이 연구한 것 가운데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요, 즉 부정적으로 시작할 때는 뇌에서 코르티솔이 더 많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 반면 우리말의 문장이 예로 시작하는 긍정적인 반응일 때는 도파민이 더 분비된답니다. 도파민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물질입니다. 비슷한 실험들이 있습니다. 독일 프리드리히 쉴러 예나대학교에서의 연구 결과입니다. 예나대학은 칼 막스가 다닌 학교로도 유명합니다. 이 대학의 연구가들은 애정어린 긍정적인 말 표현이 전전두엽 피질을 활성화시킨다는 것을 발견해냈습니다. 전전두엽은 자신의 자존감과 정서적 의사결정에 관련된 두뇌입니다. 다시 말하면 남을 향한 위로와 사랑의 말이 자신에게는 자아인식을 증진하게 하고 더 나은 정서적 결정을 하게 도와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말은 내적으로도 외적으로도 중요합니다. 말은 소통의 도구입니다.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기도 할 뿐 아니라 자신에게도 심대한 영향을 주는 것이 말입니다. 우리 속담 가운데는 말과 관련된 속담이 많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해서부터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이런 속담뿐만이 아니라 각종 격언들 가운데도 말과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질병은 입을 쫓아 들어가고 화근은 입을 쫓아 나온다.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 말하는 자와 험담의 대상자, 그리고 듣는 자다. 자, 오늘 본문은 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악 가운데 어쩌면 가장 많고 가장 흉악한 것이 혀에서 나오는지도 모릅니다. 잘못된 말은 자신뿐 아니라 타인까지 죽일 수 있는 강력한 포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라는 것들은 활을 당기듯 혀를 놀려 거짓을 일삼는다. 여기서 활을 당기듯 이라는 표현은 마치 활을 쏴 타인을 해하듯이 우리의 혀가 사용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팔 절을 보겠습니다. 내 백성의 혀는 독이 묻은 화살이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거짓말뿐이다. 입으로는 서로 평화를 이야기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서로 해칠 생각을 품고 있다. 자, 이 말씀은 어쩌면 바로 나에게 해당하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주님을 나의 마음에 주인으로 삼고 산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으로는 여전히 내가 주인되고 내 뜻과 유익, 내 만족이 우선되는 나를 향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은 거짓말이라고 정의 내립니다. 흔히 말은 마음의 초상이라고 합니다. 말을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말이 자꾸 잘못 나와 여러분, 이런 말 믿지 마십시오. 마음과 말이 다를 수 없습니다. 말은 마음을 대변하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바꿔야 말이 바뀝니다. 말만 연습해서 좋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꾸 말실수를 합니까? 그렇다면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자꾸 남을 탓하는 말로 상처를 줍니까? 그렇다면 자신의 마음에 남을 향한 사랑이 있는지, 믿음이 있는지, 이해와 용서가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근거가 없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바꾸십시오. 마음을 바꾸면 말이 바뀌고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오늘도 마음에서부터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